안녕하세요, 레오입니다. 자, 오늘 볼 원석은 바로 언양자수정입니다. 네, 그때 자수정 동굴에 갔다가 구매를 했는데요. 와, 이쁘네요. 이 녀석은 일단 쌍정이에요. 음, 폴리싱을 안 한 건데 굉장히 결정이 완벽하고 이뻐요. 자, 여기 쌍정이 두 개 달려있고 여기도 결정이 달려있습니다. 색은 좀 연하고 내포물도 좀 있는 편인데 그래도 음, 영상에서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후레쉬에 빌붙어 붙여주면은 팬텀 쿼츠예요, 이 녀석이. 그냥 희귀한 건데 이런 모양이랑 그런 가치가 높고, 두 번째 원석은 사실 가격으로 따진다면은 얘가 좀 더 비싸겠죠. 왜냐면 보석급이에요. 요 큰 거는, 요 큰 원석은 이제 그냥 보라끼 있고 그냥 원석인데 그냥 수집용. 여기 있는 두 개, 작은 두 개 원석이 음, 보석급이에요. 지금 바로 떼서 가공도 할 수 있을 정도거든요. 가격은 얘가 좀 더 나가는 편인데 모양은 이 녀석이 더 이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언양자수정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!